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 년 사월 십이일 일요일 오후입니다. 이 오골계와 황금 수탉이 있는 닭장에 새로운 수탉이 도전을 해가 <laughs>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가끔 저 황금 수탉이 군기를 잡고 있는 거를 제가 지난번에도 설명드린 요 갈고리 요렇게 생겼습니다. 요 닭 잡는, 닭 붙잡는 갈고리 만든 거 가지고 수탉을 조용히 제가 잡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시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원래 요렇게 가가지고 다리, 닭다리, 닭다리 밑에다가 요렇게 내가지고 하는 것이고요. 제가 요 황금 수탉을 한번 잡아보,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시범이니까요. 음, 황금 수탉 요렇게 잡아다니는 겁니다. 꼼짝, 꼼짝 못하고 딸, 딸려오죠? 찍소리 안 하고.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요 닭 뒤에 뒤꿈치에 닭발이 하나 더 나 있습니다. 여기, 여기 보시면은. 그러기 때문에 고기 삼각형식으로 돼가지고 걸리는 것이고요. 여기 요, 요, 요 부분, 요 지금 발 대는 부분, 거기 허벅지에도 걸릴 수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일단 요거로 잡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기 때문에 요 닭은 일단 요 수탉은 풀어주고, 지금 저기 보이는 저기 도전해서 들어온 저 수탉, 저거 지금 둘이 싸움하죠, 저거? 어, 암탉하고 수탉하고 싸우네. 이게 암탉과 수탉 싸우는 건 제가 처음 봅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수탉 놈을, 암탉하고 수탉 싸우는 놈은 제가 처음 봤습니다. 바보, 바보죠, 바보. 야, 이리 나와. 이리 나와. 너 이리 나와.
이리 나와. 이렇게 잡아, 이렇게 바로 잡는 거예요. 이렇게 잡으면은 질질 끌려오면서 이렇게 뭐 아주 편안하게 찍소리 못합니다. 찍소리. 찍소리 못하죠? 어. 뭐 포닥대지도 못합니다. <coughs> 먼지가 좀 닭이 저거 해가지고 났는데, 음. 이상 닭장에서 닭 붙잡는 방법을 간단히 잡는 방법을 다시 시연을 보여드렸습니다. 닭장 있으신 분들은 하나씩 이렇게 만들어서 놔두시면은 뭐 언제든지 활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좋은 동영상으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이천이십 년 사월 십이일 일요일 오후인데요. 오늘 뭐 오후에 잠깐 뭐 비가 좀 온다 그러는데 요새 경보가 뭐 서울 지역에도 한 십일 일째인가 십이 일째 지금 발효 중인데요. 바람도 많고 그러니까 산불 조심하시고 건강하신 하루 휴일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좋은 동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 명산리 능모루 이병현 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